뜨람하다표 얀홀더 만들기예요. 준비물은 뜨람하다 손염색실 태그, 뜨람하다 실에 감겨있는 리본, 그리고 다이소에서 회전 고리를 샀어요. 그리고 얀홀더에 끼울 실은 이렇게 휴지심을 끼워가지고 안에 리본을 더 넣기 쉽게 만들었어요. 와인더에 실을 감고 뽑을 때 휴지심을 돌돌돌 말아가지고 안에 넣고 뽑으면 이렇게 쏙 들어가요. 이 태그로 판을 만들어줄 건데요. 리본의 한쪽 뾰족한 곳을 태그에 끼우고 길이를 어느 정도 맞춰준 다음에 한쪽 끈을 태그에 감고 반대쪽 실과 태그의 뒤쪽에서 만나게 하고요. 선물 포장하듯이 자로 꺾어서 실을 다시 앞으로 가지고 와주세요. 여기에서 리본끈 아래쪽으로 양쪽 실을 한 번씩 빼준 다음에 위에서 한 번 묶어주면 아래 받침판을 만들기가 끝나요. 그리고 두 개의 리본을 잘 모아서 이 끄트머리가 뾰족하기 때문에 조금만 모아줘도 휴지심 안으로 잘 들어가요. 휴지심 안으로 넣어서 리본을 이렇게 빼주고 이 다이소 고리의 아래쪽에 있는 고리에다가 이 리본끈을 이렇게 교차해서 끼워줄 거예요. 끝이 뾰족하게 잘려있어서 잘 들어가는데 한쪽 리본은 뒤에서 앞으로, 다른 쪽 리본은 앞에서 뒤로 해서 양쪽으로 당겨주세요. 그리고 이 위쪽 위치에다가 리본을 매어주면 끝나요. 여기서 귀엽게 리본을 만들어 주어도 예쁘고, 리본을 만들어서 이렇게 리본이 달려있으면 예쁘지만 사실 이게 돌아갈 때 리본이 걸거치니까 이 리본을 휴지심 안쪽으로 넣어주면 조금 더 편하게 쓸 수가 있더라고요. 뜨람하다 얀홀더 완성! 어디 걸 수 있는 게 있으면 동그란 고리를 걸면 되고, 요거는 요렇게 고리가 열려서 어디에도 걸 수가 있어요. 아니면 다이소에서 파는 요런 것도 있어요. 요거는 좀 강력한 자석인데 요런 걸 어디에다 붙여두고 이렇게 걸어서 사용할 수도 있어요.